안녕하세요. Jinair GreenWings 정글러 담당하고 있는 엄티 엄성현입니다. 이번에 에버 선수들이 되게 잘해가지고 막 연승 달리고 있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 기세 꺾어서 좀 다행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 더 기세가 올라왔으면 저희가 힘들었을 거다 했는데 여기서 커트 해줘서 저희 입장에서는 또 승리도 챙기고 좋았던 것 같아요. 분석 자체는 이제 말랑님이 예전에 했던 그 플레이 영상이나 그런 거 보면서 이럴 땐 이런 식으로 했다, 이럴 땐 이런 식으로 했다, 이런 거를 다 살펴보면서 예를 들어 이런 챔피언을 플레이했을 때는 레이스를 먹고 레드를 먹고 자꾸를 먹었다, 이런 데이터를 이용해서 좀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더 견제되는 선수는 오히려 셉티드 선수였던 것 같아요. 예상 외로 폼이 엄청나게 올라오셔서 승강전 때와 다르게 그래서 엄청나게 견제가 됐었어요. 상대방이 어떤 걸 스타트를 하느냐, 상대방이 어떤 걸 먼저 먹느냐에 따라서 제 라이너들이 가장 편해지면서 저도 풀릴 수 있는 그 루트를 가장 빨리 찾는 거, 그게 핵심이에요. 딱 바론을 뺏은 순간 아, 얘네 망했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. <laughs> 말랑 선수가 워낙 이제 솔로 랭크에서 만났을 때는 앨리스를 선호하지 않기도 했고 오히려 리신을 선호하니까 내가 리신을 하면은 저 선수가 앨리스를 픽해도 내가 이길 것 같고 픽을 안 하고 다른 걸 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다 생각하고 리신을 픽했어요. 그리고 제가 또 자신감이 리신 쪽이 높다 보니까 리신을 픽하게 된 것 같아요. 비결이라면은 항상 게임 생각을 하고 이 루트를 어떻게 하고 하는데 요즘은 좀 생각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루트가 정해져 있는 것들도 있고 하니까 이제 루트를 더 새롭게 창조하는 건 좀 힘들다 보니까요. 그래서 일단은 쉬는 시간이라도 어떻게든 루트를 생각해내는 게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그게 아니면은 힘드니까, 모든 정글러들은 힘드니까요. 기분도 좋고 이제 부모님들 속상하시지도 않고 하니까 부모님도 그런 별명 들으시면서 되게 좋아하시거든요. 그래서 더 듣고 싶고 이제 저를 부를 때 그런 식으로 불러주실 때마다 너무 기쁘고 더 많이 들으려고 더 노력하려고요. 다음 경기 롱주 남았는데 롱주 형들 좀 요즘 또 기세 타고 오시는데 에버 위너스처럼 꼭 꺾어서 승리 갖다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